어! 아, 제발! 제발. 광전사의 명갑, 리스타의 신발. 제발 삼솥! 아이씨. 이소켓. 아, 이소켓이야. 제발 이소, 이소켓에서 쓸게. 쓸게. 리스타 각반, 리스타 신발, 리스타 신발! <laughs> 아, 씨. 아, 씨. 포거스 여기다 이런 거 왜 흘리고 다녀? 어? 어? 또! 또! 제발 이번엔 진짜 이연타 유니크 또거스네 망치라니요. 조용히 하세요. 어, 눌러버렸어. 오백사십구? 어? 광전사의 투구! 아, 뭐야 이건. 아, 삼솥인데. 아, 너무 아깝다. 어우, 속이 다 편하다고요?